20살의 민서는 그날 밤을 평생 잊을 수 없었습니다. 서울 시내 한 호텔에서 울려 퍼진 총성, 그리고 피로 물든 부모님의 모습. 군사외교관이었던 아버지와 군사통역관이었던 어머니가 북한 공작원의 총탄에 쓰러진 순간 민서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죠. 누나, 엄마 아빠는 언제 돌아와? 5살 남동생 민준이 작은 손으로 민서의 옷자락을 잡아당기며 물었습니다. 민서는 눈물을 삼키며 동생을 꼭 안아주었어요. 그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태극기에 쌓인 부모님의 관을 바라보며 민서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정치 외교학과 학생이었던 그녀에게는 새로운 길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나라를 지키는 것, 그것이 부모님의 뜻을 이어가는 길이라고 확신했죠. 민준아, 누나가 꼭 강해지해. 우리를 지켜줄 거야. 민서는 동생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속삭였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그녀는 대학을 자퇴하고 육군사관학교 입학 원서를 냈어요. 육사 입학 당일 민서는 검은 정장을 입고 교문 앞에 섰습니다. 수많은 남학생들 사이에서 유독 눈에 띄는 여학생. 주변의 시선이 따가웠지만 민서는 당당했어요. 가슴 속에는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과 복수심, 그리고 동생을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이 불타오르고 있었거든요. 강민서 생도. 교관의 호명에 민서는 큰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예, 교관님. 그 목소리에는 흔들림이 없었어요. 첫날부터 민서는 다른 생도들과 달랐습니다. 새벽 5시 기상, 체력 단련, 학과 공부까지 모든 것에 최선을 다했죠. 동기 생도들은 처음에는 여학생이라고 무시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민서의 실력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사격 실습에서는 만점을 기록했고 전술학에서는 교관들도 감탄할 만한 답안을 제출했어요. 특히 리더십 평가에서는 항상 최고 점수를 받았습니다. 민서야, 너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같은 중대생도가 물었을 때 민서는 창밖을 바라보며 답했습니다. 지킬 사람이 있거든요. 그 아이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4년의 육사 생활 동안 민서는 단 한 번도 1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졸업식 날 최우수 생도로 태극기를 받아드는 민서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객석에서 박수치는 민준의 모습이 보였거든요. 이제 9살이 된 동생은 누나를 자랑스럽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부모님, 저 해냈어요. 이제 정말 시작이에요. 민서는 마음속으로 부모님께 인사드렸습니다. 육사 최초 여성 수석 졸업생이라는 타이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진짜 군인으로서 나라와 가족을 지킬 수 있다는 사실이었죠. 소위로 임관한 민서는 특전사에 배치되었습니다. 여자가 특전사에서 버틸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부대 곳곳에서 들려왔지만 민서는 개의치 않았어요. 오히려 더 열심히 훈련에 임했습니다.
혹독한 강하 훈련에서도 민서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낙하산을 메고 항공기에서 뛰어내리는 순간 바람이 얼굴을 때렸지만 민서는 웃고 있었어요. 이런 게 진짜 군인다운 거구나. 착지 후 동료들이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을 때의 기분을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모든 게 순탄하지만은 않았어요. 소위 시절 실전 훈련 중에 큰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같은 소대의 하사 한 명이 훈련 중 추락해 중상을 입은 거죠. 민서는 그를 업고 10km를 달려 의무대로 옮겼지만 결국 그 하사는 전역하게 되었습니다. 소대장님, 제가 더 신경 썼어야 하는 건 아닐까요? 민서는 자책했습니다. 그날 밤 혼자 부대 뒤편에서 울었어요. 처음으로 자신의 선택을 후회했죠. 하지만 다음날 아침 부상당한 하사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소대장님, 고맙습니다. 소대장님 덕분에 살았어요. 제가 잘못 판단한 거니까 자책하지 마세요. 그 한마디에 민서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리더라는 것의 무게를 깨달은 순간이었죠. 중위가 되고 대위가 되면서 민서의 능력은 더욱 인정받았습니다. 합동참모본부로 전속된 후에는 연합사 파견 근무를 나가기도 했어요. 미군 장교들과 함께 작업하면서 민서는 세계적 수준의 군사 전략을 배웠습니다. 캡틴 강, 당신의 분석 보고서는 정말 훌륭해요. 미군 대령이 엄지를 들어 보였을 때 민서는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나라 군대의 발전 가능성도 확신하게 되었죠. 파견 근무를 마치고 돌아온 민서는 어느덧 소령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준도 성인이 되어 ROTC로 입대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20살이 된 민준은 서울대 기계공학과를 졸업하고 학사장교 과정을 지원했습니다. 누나, 나도 군인이 되고 싶어요. 누나처럼 멋진 군인이 되고 싶어요. 민준의 말에 민서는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기쁘면서도 걱정이 되었죠. 하지만 민준의 의지가 확고한 것을 보고 응원하기로 했어요. 그래, 민준아. 하지만 군대는 쉬운 곳이 아니야. 각오해야 해. 민서는 동생의 어깨를 툭 쳤습니다. 민준은 활짝 웃으며 대답했어요. 누나가 있잖아요. 누나가 해낸 일이면 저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남매는 모두 군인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민서는 이제 중령이 되어 있었고 전군에서 인정받는 여성 장교로 성장했죠. 부모님의 복수는 아직 이루지 못했지만 나라를 지킨다는 본분만큼은 확실히 해내고 있었습니다. 민준아, 어깨 펴. 민서가 웃으며 동생의 자세를 바로잡아 주었습니다. ROTC 임관식 날 24살이 된 민준은 반듯한 소위 계급장을 달고 서 있었어요. 민서는 이제 대령이 되어 있었죠. 누나가 직접 계급장을 달아줄게. 민서는 정성스럽게 민준의 어깨에 소위 계급장을 달아주었습니다.
그 순간 둘 다 눈물이 핑 돌았어요. 부모님이 살아계셨다면 얼마나 자랑스러워 하셨을까 생각하니까요. 민준아, 우리 다시는 가족을 잃지 말자. 민서가 동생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네, 누나. 약속해요. 민준도 진지하게 대답했죠. 그 약속은 단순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둘만 남은 가족으로서의 맹세였어요. 민준은 합동신속대응사단 창설 준비부대에 배속되었습니다. 이 부대는 민서가 사단장으로 임명될 예정인 신설부대였어요. 미래형 신속대응 전력을 구축하는 게 목표였죠. 누나 부대에 있으면 좀 그렇지 않을까요? 민준이 걱정스럽게 물었을 때 민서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군대에서는 계급이 전부야. 네가 내 동생이라는 걸 아무도 모르게 할 거고 너도 더 열심히 해야 해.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대령님. 집에서는 누나였지만 부대에서는 상급자였거든요. 민준은 그 구분을 확실히 했어요. 신설부대 창설 업무는 생각보다 복잡했습니다. 장비 도입부터 인사 배치, 훈련 계획 수립까지 모든 것을 새로 만들어야 했거든요. 민서는 국방부와 합참을 오가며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대령님, 신형 장비 도입 관련해서 업체들이 계속 로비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참모진이 보고했을 때 민서는 눈썹을 찌푸렸어요. 그런 것들은 일절 받지 마세요. 우리는 오직 성능과 가격으로만 판단합니다. 그런 민서의 원칙주의적 태도는 일부에서 반감을 사기도 했습니다. 특히 기존 군수업체들과 유착관계에 있던 고위 간부들은 민서를 달갑지 않게 여겼죠. 하지만 민서는 개의치 않았어요. 올바른 길이라고 확신했거든요. 주말에는 둘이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공원에서 치킨을 먹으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게 일상이었어요. 누나, 부대 생활 어때요? 응, 좋아. 너희 같은 후배들이 있어서 든든해. 저도 누나처럼 훌륭한 군인이 되고 싶어요. 민준의 말에 민서는 따뜻하게 웃었습니다. 넌 이미 충분히 훌륭해. 그냥 지금처럼만 하면 돼. 하지만 평온한 일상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민준의 부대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거든요. 새벽 훈련이 너무 가혹하다거나 장비 구매 과정에서 특정 업체만 특혜를 받는다거나 하는 소문들이 돌기 시작한 거죠. 누나, 우리 부대에 뭔가 이상한 일이 있는 것 같아요. 민준이 조심스럽게 말했을 때 민서는 진지해졌습니다. 어떤 일이야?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민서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동생의 말을 그냥 넘길 수는 없었지만 섣불리 개입했다가는 오히려 민준에게 해가 될 수도 있었거든요. 일단 조심해. 그리고 확실한 증거가 있으면 그때 말해줘. 하지만 민서의 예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곧 더 큰 일이 벌어질 거라는 불길한 느낌이 들었어요. 대령님, 강민준 소위가 사흘째 연락이 안 됩니다. 참모의 보고에 민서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평소 같으면 하루라도 연락 없으면 걱정이 되어 먼저 전화하는 민준이었는데 사흘이나 소식이 없다는 건 뭔가 심각한 일이 일어났다는 뜻이었죠. 부대에 확인해봤나요? 네, 하지만 특별한 훈련 중이라며 면회나 통화를 일절 금지한다고 합니다. 민서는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어요. 아무리 특별훈련이라고 해도 연락을 완전히 차단할 이유는 없었거든요. 그날 밤 민서의 개인 이메일로 암호화된 메일이 하나 도착했습니다. 발신자는 알 수 없었지만 내용을 보고 민서는 깜짝 놀랐어요. 누나, 도와줘. 내가 알게 된 게 너무 많아. 위험해. 민준의 암호였습니다. 메일에는 간단한 좌표와 시간이 적혀 있었어요. 내일 밤 11시 부대 후방 산림지역. 민서는 즉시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큰일이 벌어지고 있어. 다음 날 오후 민서는 국방부의 헬기 긴급 출동을 요청했습니다. 대령님, 무슨 일이신가요? 합동신속대응사단 준비부대에 긴급 상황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즉시 현장 확인이 필요해요. 하지만 대령님이 직접 가실 필요는 제가 책임지고 있는 부대입니다. 당연히 제가 가야죠. 민서의 어조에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어요. 아무도 말릴 수 없는 분위기였죠. 헬기가 이륙하면서 민서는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석양이 지고 있었어요. 민준아, 기다려. 누나가 꼭 구해줄게. 마음속으로 다짐하며 민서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부대 상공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어둠이 깔려 있었습니다. 헬기에서 내린 민서는 야간 투시경을 착용하고 산림지역으로 향했어요. 좌표가 가리키는 곳은 부대에서 약 3km 떨어진 외진 곳이었습니다. 누가 있어요? 민서가 조심스럽게 소리쳤을 때 덤불 사이에서 희미한 신음소리가 들렸어요. 민준아. 민서는 달려갔습니다. 그곳에는 온몸에 상처를 입은 채 쓰러져 있는 민준이 있었어요. 누나. 민준은 간신히 눈을 떴습니다. 얼굴은 피투성이었고 군복은 찢어져 있었어요. 누가 이런 짓을. 민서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죠. 누나, 들어봐. 우리 부대에 큰 비리가 장비 구매 과정에서. 민준은 힘겹게 말했습니다. 알았어, 일단 병원부터 가자. 민서는 민준을 업고 헬기로 향했어요. 안 돼, 누나. 그들이 알면. 걱정하지 마. 누나가 다 해결할게. 민서의 말에 민준은 안도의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걱정도 되었어요. 이 일이 얼마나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알 수 없었거든요. 헬기 안에서 응급처치를 받으며 민준은 중얼거렸습니다. 누나, 내가 본 건 정말 심각해. 대령급 간부들이 연루되어 있어. 민서는 더욱 심각한 표정이 되었어요. 이제 정말 큰 싸움이 시작될 것 같았습니다.
군 병원 응급실에서 민준의 상처를 치료받는 동안 민서는 의사에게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구타 흔적이 여러 곳에 있고 전기 고문을 당한 흔적도 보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민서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동생을 이렇게 만든 놈들을 절대 용서할 수 없었어요. 민준아, 누가 그랬는지 말해줘. 하지만 민준은 고개를 젓고 있었습니다. 누나, 위험해요. 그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마. 내가 뭘 하는 사람인지 알잖아. 민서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어요. 20여 년간 군 생활을 하면서 쌓아온 경험과 인맥, 그리고 무엇보다 정의감이 민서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민서는 국방부 감찰관실의 서유리 수석조사관에게 연락했습니다. 서수석님, 긴급히 만나서 얘기할 게 있습니다. 무슨 일이신가요, 대령님? 전화로는 곤란하고 직접 만나야겠어요. 서유리는 민서를 신뢰하는 몇 안 되는 감찰관 중 한 명이었어요. 로스쿨 출신으로 군 법무관을 거쳐 감찰관이 된 그녀는 청렴하고 원칙적인 사람이었죠. 민서의 군 개혁 의지에 공감하고 있기도 했고요. 대령님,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네요. 서유리는 민준의 상처 사진과 증언을 보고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알겠습니다. 비공식 조사부터 시작해보죠. 서유리는 즉시 행동에 나섰어요. 합동신속대응사단 준비부대의 최근 동향을 조사하기 시작한 거죠. 며칠 후 놀라운 사실들이 드러났습니다. 대령님, 이거 보세요. 서유리가 가져온 자료들은 충격적이었어요. 신형 장비 도입 과정에서 특정 업체에만 특혜가 집중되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수십억 원의 부당 이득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은폐하려고 내부 고발을 시도한 장병들을 협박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서유리의 말에 민서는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민준이도 그래서. 네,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누가 배후인지 알아냈나요? 최재형 군정차관이 핵심 인물로 보입니다. 예전에 대령님 아버지와. 서유리가 말을 멈췄을 때 민서는 모든 걸 이해했어요. 부모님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그 사건과 연결되어 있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진짜 끝장을 내야겠네요. 민서의 눈에 차가운 빛이 스쳤어요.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라 군의 정의를 세우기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부모님의 원수를 갚을 기회이기도 했죠. 대령님, 위험할 수 있어요. 상대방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상관없어요. 이미 내 동생을 건드렸으니까. 민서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이번만큼은 물러설 수 없었어요. 그날 밤 민준을 찾아간 민서는 동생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민준아, 누나가 꼭 복수해줄게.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할 거야. 민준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누나를 믿어요. 국방부 감찰단의 비밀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서유리를 팀장으로 한 특별조사팀이 구성되었고 민서는 내부 협조자 역할을 맡았어요. 하지만 조사가 본격화되자마자 거센 방해 공작이 시작되었습니다. 대령님, 조사팀 관련자들에게 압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서유리가 긴급히 연락했을 때 민서는 예상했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떤 식으로요? 증언하기로 했던 부사관들이 갑자기 입을 다물고 있어요. 최재형 군정차관의 압력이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맥을 총동원해서 조사를 방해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민서에게도 직접 연락이 왔습니다. 강 대령, 오랜만이군. 자네 아버지 생각이 나네. 최재형의 목소리에는 위협이 담겨 있었어요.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습니다. 자네도 아버지처럼 되고 싶지는 않을 텐데. 민서는 전화를 끊으며 치를 떨었습니다. 이제 확신했어요. 부모님의 죽음 뒤에 최재형이 있었다는 걸 말이죠. 이번엔 당신이 무너질 차례야. 하지만 상황은 쉽지 않았습니다. 증인들이 하나둘 입을 다물기 시작했고 핵심 증거들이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대령님, 이대로 가면 조사가 무산될 수도 있어요. 서유리가 걱정스럽게 말했을 때 민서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국방부 회의에서 공개 폭로하겠어요. 너무 위험해요. 확실한 증거 없이 그러면. 증거는 충분해요. 그리고 때로는 용기가 증거보다 중요하죠. 민서는 며칠 후 열릴 국방부 확대회의에서 이 모든 사실을 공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참석자들은 국방부 차관급 이상 간부들과 각 군 주요 지휘관들이었습니다. 최재형도 당연히 참석할 예정이었죠. 민서는 그 자리에서 모든 걸 폭로하기로 했어요. 대령님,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계급장을 걸고 하는 일이잖아요. 배승호 준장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민서의 군 동기이자 현재 합동신속대응사단 부사단장인 그는 민서의 유일한 든든한 지원군이었어요. 승호야, 내가 언제부터 계급장 때문에 포기하는 사람이었나? 민서는 씁쓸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상대가 달라. 최재형은 군내에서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더 용기가 필요한 거 아닐까? 민서의 말에 배승호는 한숨을 쉬었어요. 그도 최재형과 복잡한 과거가 있었거든요. 예전에 함께 근무했던 적이 있어서 딜레마에 빠져 있었습니다. 회의 전날 밤 민서는 민준이 입원해 있는 병실을 찾았습니다. 민준아, 내일 모든 게 결판날 거야. 누나, 위험하지 않을까요? 위험해도 해야 할 일이야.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그리고 너를 위해서. 누나. 민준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누나가 다치면 어떡해요? 다치지 않아. 누나를 믿어. 민서는 동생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웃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불안했습니다.
회의 당일 국방부 대회의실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어요. 민서는 차분하게 자료를 정리하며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최재형은 여유로운 표정으로 앉아 있었지만 민서를 보는 눈빛에는 경계심이 가득했죠. 다음은 합동신속대응사단 창설 관련 보고입니다. 사회자의 멘트와 함께 민서가 일어났어요. 강민서 대령님, 발표해 주시죠. 회의실의 모든 시선이 민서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존경하는 국방부 수뇌부 여러분. 민서는 침착하게 시작했어요. 하지만 곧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발표가 흘러갔습니다. 오늘 저는 합동신속대응사단 창설 과정에서 발견된 심각한 비리 사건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회의실이 순식간에 술렁였어요. 최재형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강 대령, 지금 무슨... 조용히 하시죠. 아직 발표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민서의 목소리에는 흔들림이 없었어요. 신형 장비 도입 과정에서 특정 업체에게만 특혜를 제공하고 그 대가로 수십억 원의 리베이트를 받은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민서는 차근차근 증거를 제시했어요. 회의실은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를 은폐하기 위해 내부 고발을 시도한 장병들을 협박하고 폭행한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민서가 민준의 상처 사진을 스크린에 띄웠을 때 참석자들이 경악했어요. 강 대령, 지금 무슨 근거로? 최재형이 벌떡 일어서며 소리쳤지만 민서는 당당했습니다. 근거요? 피해자는 제 친동생이고 증거는 모두 여기 있습니다. 국방부 장관이 긴급히 개입했어요. 즉시 특별수사단을 구성하겠습니다. 서유리 수석조사관이 팀장을 맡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장관님. 서유리가 일어서서 인사했죠. 이건 모함이야. 강민서, 너 각오해. 최재형이 나가면서 도끼 어린 눈빛으로 민서를 노려봤지만 민서는 미동도 하지 않았어요. 이제 진짜 싸움이 시작된 거였습니다. 며칠 후 특별수사단의 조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최재형을 비롯해 관련 간부 7명이 구속되었어요. 군수업체 관계자들도 모두 붙잡혔죠. 대령님 해내셨네요. 서유리가 기뻐하며 말했을 때 민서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진짜 개혁은 지금부터예요. 민서의 말처럼 국방부는 전군 개혁안을 발표했습니다. 군내 인권보호 시스템 구축, 군수업체 선정 과정의 투명성 확보, 내부 고발자 보호제도 등이 핵심 내용이었어요. 민준도 안전하게 다른 부대로 전속되었습니다. 누나, 정말 고마워요. 누나가 아니었다면. 우리가 가족이잖아. 당연한 거야. 민서는 동생을 꼭 안아주었어요. 전국 언론에서 민서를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군 개혁의 선봉장, 준장 진급 확정, 강민서 장군이라는 헤드라인이 신문을 장식했어요. 하지만 민서에게는 계급보다 중요한 게 있었습니다.
부모님, 이제 좀 마음이 놓이시죠? 민서는 부모님 묘소 앞에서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민준도 옆에서 함께 절을 올렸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저희가 해냈어요. 국방부에서는 민서에게 새로운 임무를 맡겼습니다. 국방인권보호위원회 초대 위원장직이었어요. 대령님, 아니 이제 장군님이시죠. 축하드립니다. 서유리가 웃으며 말했을 때 민서는 고개를 저었어요. 계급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이룬 변화가 더 소중하죠. 실제로 민서의 노력으로 군내 비리는 크게 줄어들었고 장병들의 인권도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내부 고발을 두려워하지 않는 분위기가 조성된 거죠. 하지만 가장 기쁜 건 민준이 다시 건강을 회복하고 당당한 군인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누나 덕분에 진짜 군인이 뭔지 알게 되었어요. 민준의 말에 민서는 뿌듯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1년 후 민서는 육군사관학교 강당에 서 있었습니다. 후배 생도들을 대상으로 특강을 하기 위해서였어요. 존경하는 생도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민서의 인사에 생도들이 우렁찬 박수로 응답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꿈을 키우고 있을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민서는 자신의 과거를 떠올리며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하지만 꿈보다 중요한 건 신념입니다. 옳은 일을 해야 한다는 신념 말이죠. 생도들의 눈빛이 진지해졌어요. 특히 여학생들은 민서를 존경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장군님, 어려움이 있을 때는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한 생도가 질문했을 때 민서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가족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지킬 사람이 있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요. 민서의 대답에 생도들이 감명받은 표정을 지었어요. 그리고 혼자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을 때 더 강해질 수 있었죠. 강연 후 민서는 교정을 걸으며 옛 추억에 잠겼습니다. 20여 년 전 이곳에서 부모님의 복수를 다짐했던 그 시절이 떠올랐어요. 이제는 복수가 아니라 희망을 심어주는 사람이 되었다는 게 감개무량했습니다. 누나. 멀리서 민준이 뛰어오고 있었어요. 이제 중위가 된 민준은 한결 당당해 보였습니다. 강연 잘 들었어요. 자랑스러워요. 고마워, 민준아. 누나, 저도 이제 후배들을 가르치는 보직을 맡게 되었어요. 민준의 말에 민서는 놀랐어요. 정말? 어디서? 육사전술학과 조교로 발령받았어요. 누나 후배들을 가르치게 된 거죠. 그럼 우리 둘 다 후진 양성에 힘쓰게 되는구나. 민서가 웃으며 말했을 때 민준도 활짝 웃었어요. 네, 누나가 만든 길을 계속 이어가겠어요. 그날 저녁 두 남매는 한강에서 치킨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민준아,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게 믿어져? 가끔 꿈 같아요.
하지만 누나가 있어서 가능했던 거죠. 이제 우리 역할은 다음 세대를 위한 거야. 더 나은 군대, 더 정의로운 사회를 만드는 건 말이야. 민서의 말에 민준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알겠어요. 국방인권보호위원회에서의 민서의 활동은 국제적으로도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유엔 평화유지군 포럼에 초청받아 강연을 하게 되었고, 여러 나라의 여군 장교들이 민서를 벤치마킹하려고 찾아오기도 했어요. 한국의 강민서 장군은 우리 모두의 롤모델입니다. 외국 여군 장교의 말에 민서는 뿌듯함을 느꼈지만 동시에 책임감도 무거웠어요. 이제는 개인이 아니라 상징이 되어버린 거였거든요. 하지만 민서에게 가장 소중한 건 여전히 가족이었습니다. 주말마다 민준과 함께 부모님 묘소를 찾아가는 것, 그리고 함께 밥을 먹으며 소소한 일상을 나누는 것. 그런 평범한 행복이야말로 진짜 승리였어요. 부모님, 저희 잘 살고 있어요. 이제 정말 걱정하지 마세요. 민서는 부모님 사진 앞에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옆에서 민준도 함께 절을 올렸어요. 저녁 석양이 두 남매의 뒷모습을 따뜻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강민서와 강민준 남매의 이야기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습니다. 복수가 아닌 희망으로, 개인의 영광이 아닌 모두의 행복을 위해 계속해서 걸어가는 길. 그들의 발걸음은 여전히 굳건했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